왜? 하면 2시간 반 아? 로스트 러 오늘 아, เพราะ 완세. 난해 난해. 오늘은 저번에 다녀왔던 라차브리를 다시 가는데요. 저희가 저번에 라차브리에 가서 땅을 구매를 했는데 아버지께서도 그 땅을 한번 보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라차브리로 다시 가는데 저희만 가는 게 아니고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언니, 남편 형님까지 이렇게 온 가족이 다 같이 땅 보러 가는 걸 핑계로 놀러 가는 거예요. ในมือสาคู่좋은데괜데เมื่อวานพ่อโทรมาบอกว่าจูอยู่ไหนมารับ่อยก็เลยบอกว่า 지금 부모님이 언니 집에 계시는데 아버지께서 매일 연락 오셔서 오늘 음식 뭐 했는데 밥 먹으러 와라 이렇게 하시거든요. 매일 밥 먹으러 갈 만한 거리는 아니어서 계속 가지 못 하는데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하죠. 이렇게 저한테 이 태국이라는 나라에서 가족이 생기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해서 1박 2일 동안 온 가족이 좋은 추억 만들고 왔으면 좋겠어요. 응, 탱랑. 탱랑. <laughs> 커어봤는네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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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까지 와 놓은구나. 웃음> 뭐야 어놨마이도해 안녕하세요 안녕 이거 제가 만들어요? 네 앉아도 돼요 따뜻 한방이라도 비가 쏟아지겠는데? 오 저쪽은 모래바람이 <laughs> 웬 모래바람이 저렇게 불어? 날씨가 영 시원찮다 여기다가 집 지을 거라고 말씀드렸더니 아버지가 집 짓는 거 도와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초코가 절대 안 된다고 <laughs> 왜 그러냐니까 아버지는 집을 너무 옛날 식으로 지으시는 걸 좋아하신대요 <laughs> 여긴 물고기가 안 살겠지? 내가 물고기여도 여기 살면 죽겠다. 저희가 봤을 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샀는데 어른들께서 보시면 또 다른 관점으로 보시겠죠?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네. 와저 멀리서 비 쏟아지는 게 보인다. 폭포처럼. 아 신기하다. 잠깐만 지금 신기할 때가 아니고 얼른 도망가야지. 지금 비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어머니 아버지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자세히 이해는 못 하겠지만 뭐가 마음에 안 드시는 아, 모양이에요. 와, 세상에. 세상에. 오. 어머니 아버지가 별로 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 저희가 저번에 일단 계약은 했는데. 여기 취소를 하고 이 앞쪽에 있는 이쪽 땅을 변경해서 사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씀 하시는지 알았어 저희가 저번에 계약한 데가 저쪽 800제곱미터 거든요 근데 오늘 얘기를 다시 해 보니까 이쪽에 1600제곱미터를 62만바세 판인데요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가 왜 바보같이 저기를 살려고 하냐 취소하고 이쪽 땅으로 다시 사라 이 말씀 하신 거였어요 근데 땅 주인 분께서 저번에는 이쪽 얘기를 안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저쪽 땅만 생각을 하고 이 정도는 괜찮겠다 하고 계약을 하려고 했던 건데 하마터면 더 작은 땅을 비싸게 주고 살 뻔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께서 마음에 별로 안 드시니까 취소하는 쪽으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땅 주인분께서 다른 땅을 이번에 얘기를 한 거예요. 어머니 아버지 모시고 오길 참만 다행이네 위치는 저쪽이나 뭐이 앞이니까 이쪽이나 그게 그거긴 한데, 50m도 안 떨어져 있는 것 같은데, 가격이 왜두 배나 차이가 나지? 저쪽 땅은 조금 길쭉한 감이 있었는데 여기가 훨씬 낫긴 하다 쿨하게 바로 계약 변경을 해 주시네 공기도 좋고 날씨도 시원하고 비 오고 나서 26도까지 확 떨어졌어요 와우 여기 분위기 기가 막히네 노래방도 있네 낚시도 하시고 여기 뭐가 잡히나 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여기구나. 감사하게도 우리 둘만 딱잘수 있게 방 하나 따로 잡아 주셨네. 우와. 야, 잡았다. 아, 떨어뜨렸어. 들어올리다 떨어뜨렸어. 아니 그머리카 나? 머리카락 이로 가도 봐. 어, 어. 아닌가 롬인가? 다이레오 제메이우오오 아니야, 빠닌, 빠닌, 어갑? 빠닌, 빠닌, 재메이 아버지가 저거 엄청 좋아하시는데. 우리도 낚싯대 빌려서 낚시해봐야겠다. 니까 여쭤보니까 낚싯대 빌리는 데 200바트 밖에 안 한대요 아버지가 생선 좋아하시는데 낚시왕 이승주 한번 보여드려야지 자 오늘 저녁은 묵 같아 깽마 카피 야이 야이 리야이이나자이나이이

โอเคขอบคุณครับมนี่ของขัญสำหรับพ่อของขวัญบอกแล้วใจเย็นๆรอก่อนโอเครอรอัวอะไรบ้างวยเยอไอ้เดียวไอ้เยวไอ้เดียเฮ้ยโอเค ทอพออย่างนี้เลยครับครับโปอยากให้เด็กไปอยากเอาทอดกันละกันทอดอะไรอ่ะทอดกะทิยำป่ะน้ำปลากินเชื่อพุ่มเร็วใช่ไหมครับใช่ขอบคุณครับเค้ทำเลยครับโป้ที่บ้านที่ประเทศจูมี ตกบ้างนะครับแต่ส่วนใหญ่เป็นตกทะเลใช่ไหมครับใช่กับตกทะเลครับตกแม่น้ำก็ได้ครับตกคลองอตกไห่ทุกที่เลยครับ <laughs> แต่ว่าส่วนมากกินกินแต่ป่าทะเลครับข้าแม่ชบอันนี้ที่สุดใช่ไหมครับ <laughs> อ๋อเอ้ยว้าวอร่อย,อร,อ,ยอร่อยกว่า

จำเปบครับเอ๊คอมเฮ้ยก okay? ah. ินทะเรียนมาบ้าอุ้ยน่าเดงแป๊บเลยเป็นอย่างนี้แหละปกติแจ้าไม่บอกฮะกุ๊บโวยกุ๊บบีกุ๊บบีเหรอกุ๊บบีพอกุ๊บเลยสวัสดีครับทำให้เบ้ม 11시쯤 나간다고 하시니까 얼른 씻고 준비해야겠다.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더니 피곤하네요. 술 마시면서 아버지랑 형님이랑 얘기 정말 많이 했는데 옛날에 남북전쟁했던 얘기부터 해서 정말 별의별 얘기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형님이 한국에 대해서 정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얘기하는데 아주 재미있었어요. 우리나라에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아시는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마음도 좋고 방콕에 거의 다 왔는데 밥 먹으려고 잠깐 식당 들렀어요. 언니 집이랑 저희 사는 데랑 거리가 멀어서 방콕 들어가기 전에 여기서 다 같이 식사하고 여기서 헤어지기로 했어요. 날씨가 더워서 좀 일찍 왔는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요안녕안녕안녕안녕안녕안녕안녕안녕 즐거운 1박 2일이었습니다. 집에 갑시다.